이번 사연은 맨몸으로 장가온 주제에 아내에게 며느리 도리를 강요하던 남편을 맨몸으로 쫓아내고 이혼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이렇게 양심 없는 거지들이 또 있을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결혼한 지 2년 만에 이혼했고 3주 전에 호적 정리까지 전부 끝났습니다. 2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이혼을 하게 된 계기는 별것도 아닌 일이었습니다. 결혼할 때 주변 사람들이 많이도 반대를 했었죠. 친정 부모님을 설득해서 결혼 허락을 겨우 받았는데 뭐가 씌었던 건지 그때 제 자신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힘들게 결혼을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넘겼는데 사람은 돈이 있어야 하나 봐요. 돈이 너무 부족하면 인성도 부족해지나 봅니다. 그때는 그걸 몰랐네요. 배려를 해주면 고마워할 줄 알았죠. 아이를 낳고 혼인신고를 하려고 미루다가 결혼하고 1년 뒤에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더라면 이혼이 좀 더 쉬웠을 것 같아요. 친정부모님께 제가 우겨서 한 결혼이었기에 이혼하겠다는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었어요. 죄송스러워서요. 이혼이란 것을 제가 쉽게 결정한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남편을 만나기 전에 사귀었던 남친들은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집에서 자란 사람들이었어요. 허세만 있고 겸손함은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 같아서 오래 사귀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겸손해 보였고 검소해 보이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한결같이 저에게 자상하게 대해주었어요. 서른이 되고 저희는 결혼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는데 친정부모님은 저희 남편을 한번 보고 그 남자와 결혼은 아닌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시부모님의 경제력이 너무 바닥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어요. 이때 저는 친정부모님에게 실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을 경제력만 보고 판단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때문이었죠. 제가 친정부모님을 설득해서 결혼 승낙을 받았고 저희 부모님은 저희 신혼집을 해주셨어요. 남편이 그때까지 차가 없었는데 외삼촌이 저희 결혼 선물로 차를 해주셨습니다. 외삼촌은 저희 아빠의 도움을 받아 사업을 하고 있는 분이에요. 차와 집은 제 명의로 돼 있지만 차는 남편이 출퇴근할 때 타고 다녔어요. 저희 신혼여행 다녀오고 나서 한 달 후에 시아버지 생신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와 통화를 했다면서 저에게 시아버지 생신상을 차리라고 하더군요. 시어머니와 남편이 그렇게 합의를 봤다는 거예요. 그걸 왜 시어머니와 남편 둘이서 합의를 보고 저에게 통보를 하는지 정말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화를 내지는 않았고 시아버지 생신 전 주말에 시댁에 가서 외식을 했습니다. 시어머니 생신 때도 그렇게 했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제가 시부모님 생신 때 상을 차리지 않았다고 엄청 화가 나셨다고 해요. 남편에게 며느리가 잘못 들어왔다는 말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첫 명절이 추석이었는데 저는 시어머니와 내내 음식을 했고 남편은 음식을 안주 삼아 술 마시면서 TV를 봤어요. 나중에 싸울 때 남편은 명절에 음식은 며느리가 당연히 하는 거 아니냐? 하더라고요. 김장 때도 저는 기분이 많이 나빴어요. 남편은 김장하는 날에도 일 조금 하는 척하다가 들어가서 놀고 있었고 저는 허리가 엄청 아프도록 일을 했습니다. 그랬던 남편이 자기도 저와 일을 똑같이 한 것처럼 말할 때는 정말 손이 올라갈 뻔했어요. 저를 하녀 취급하는 시부모님, 그걸 당연하게 여기는 남편과 지내다 보니 솔직히 말해서 결혼할 때 우리 집에서 해준 것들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난 명절에 드디어 폭발하고 말았네요. 남편은 놀고 있었고 저는 또 차례 음식을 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서두르라고 하면서 짜증을 내시니 더 힘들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계속 저를 구박하듯이 말씀하시고 남편은 누워서 TV 보고 있으니 그만 저는 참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 들리게 너네 조상 먹을 음식 너가 해라. 나는 내 조상님들 음식하러 갈게. 하고 앞치마 남편에게 던져버리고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친정에 갔더니 오빠네가 와 있었고 저는 부모님과 오빠 새언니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얘기했습니다. 오빠는 당장 저를 앞세워 시댁으로 가려고 했는데 저희 부모님이 말리셨어요. 저희 엄마는 신혼 때는 다들 그렇게 싸워도 나중에는 서로 맞춰가게 돼 있다며 좋은 말로 저를 달래주셨습니다. 저는 너무 죄송했죠. 명절 연휴 내내 저는 친정에 있었는데 시어머니와 남편은 저에게 전화를 계속했지만 저는 받지 않았어요. 받아봤자 싸움만 하게 될 거라 생각해서 안 받았죠. 명절에 남편이 친정에 오지 않았다고 저희 부모님은 좀 언짢은 듯 했습니다. 제가 저희 집으로 돌아갈 때 저희 엄마는 저에게 남편과 잘 얘기해서 풀라고 말씀하셨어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과 대판 싸웠어요. 남편은 제가 집을 해왔다고 지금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냐고 하더군요. 이렇게 남편이 따지고 드니 저도 엇나가게 되었습니다. 집이랑 차를 내가 해왔으니 남편에게 친정에 와서 음식도 하고 우리 부모님 생신상도 차려드리고 친정에서 일손 필요할 때마다 가서 일하라고 했어요. 양심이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고 당신 부모님도 당신을 그렇게 교육시켜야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걸 일일이 다 계산하고 사냐고 하더니 집과 차를 내 명의로 했지 자기 명의로 한 거냐고 따지는 거예요. 그렇게 따질 거면 그런 것들 하나도 사용하지 않으면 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도리, 며느리의 도리란 게 있는 거라면서 시댁에서 받은 것이 없어도 기본은 하고 사는 거라고 하더군요. 명절 2번, 생신 2번, 김장 1번, 1년에 이게 다인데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그러냐는 거죠. 시부모님 생신 때도 외식을 했으니 며느리 도리를 한 것도 아니라 하니 얘는 미친놈이구나 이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런 미친놈과 그것도 반대하는 부모님을 설득해서 결혼을 했으니 나는 얼마나 한심한 여자인가 하는 생각에 자괴감이 느껴졌어요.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으니 내 명의로 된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몸만 왔으니 몸만 나가라고 차키부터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너네 부모나 너나 없이 사는 만큼만 자존심을 내세워야 하는데 없는 주제에 재벌처럼 자존심을 세우려고 하니 이제 이혼이라고 말했어요. 남편은 한참 혼자 씩씩대더니 집을 나가버리더라고요. 남편이 나가고 나서 1시간 정도 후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을 그렇게 무시하고도 네가 무사할 줄 아냐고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큰 소리로 웃었어요. 마누라로서 며느리로서 그렇게 죄를 짓고 하늘이 무섭지도 않냐길래 하늘이 벌을 내릴 사람은 남편과 남편 식구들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어머님이 양심이 없는 사람이라 아들도 똑같이 양심이 없어 이렇게 맨몸으로 쫓겨난 것이라고 했죠. 내가 집이랑 차까지 해온 며느리이니 어머님은 나를 떠받들었어야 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돈 주고 사온 하녀 취급을 했으니 어머님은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인 것 같고 지 엄마 닮아서 멍청한 남편을 데리고 살 수는 없으니 이제 쫓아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갑자기 말투를 바꿔 저를 달래려고 하더라고요. 서로 얘기를 해서 풀어나가면 될 걸 왜 그렇게 성질만 내세우냐 하길래 그런 건 아들한테 물어보시라 했어요. 아들 교육을 똑바로 안 시켜서 아들이 이혼당하는 것이니 다른 사람 원망할 생각은 하지도 마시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어른에게 지금 할 말 못할 말 구별 못하고 뭐라는 거냐더군요. 모은 돈도 없는 아들과 집과 차를 사서 결혼해준 며느리를 하녀 취급을 한 어머니는 할 짓 못할 짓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냐고 되물었어요. 어머니를 비롯해 남편의 정신상태가 어떤지 확실히 알게 되었으니 나는 지금이라도 발을 빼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한참 말이 없길래 거지 새끼는 어머니 아들이니 내가 버리면 어머니가 다시 데려다 잘 키우시라고 말하고 전화 끊었어요. 친정에 가서 이혼하겠다고 말했고 저는 오빠와 함께 가서 옷과 제 물건들 대강 챙겨서 친정으로 왔습니다. 친정에서 지내면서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어요. 남편은 만나서 얘기하자고 했지만 저는 이혼할 사이에 무슨 할 말이 있겠냐고 안 만나겠다고 했죠. 그리고 나는 지금까지 당신에게 경고도 했고 기회를 줄 만큼 줬는데 당신은 개선의 여지가 없고 오히려 내가 잘못한 것처럼 나에게 화를 냈으니 우리에게는 이혼만 남았다고 했습니다. 곧 집을 팔아서 부모님께 집값을 돌려드릴 것이니 그런 줄 알라고 했죠. 그리고 남편과 이혼 서류를 작성했고 이혼을 했습니다. 아이가 없으니 절차가 복잡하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계속 문자로 내가 잘못했다, 앞으로 아들 교육 잘 시키겠다 했지만 이제 와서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확인해보니 호적 정리까지 다 되었더라고요. 부부 사이에 누가 뭘 해왔는지를 다 떠나서 며느리 도리는 있고 사위의 도리는 없다는 건 어느 나라의 문화인지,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들과 가족으로 산다면 저는 오래 못 살 것 같아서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너무한 걸까요?
받은 것에 고마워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 당연한 마음만 가지고 있었으면 큰 복을 누리고 살았을 텐데 남편과 시어머니는 자기들이 잘나서 받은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나 보네요. 그렇게 잘난 사람은 인간 세상에서 못 살죠. 잘 정리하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